전집사의 말씀찬 하루, 하루 한 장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전집사입니다. 출애굽기 삼십칠 장. 브살레엘이 시팀나무로 궤를 만들되 그것의 길이가 이 규빗 반, 너비가 일 규빗 반, 높이가 일 규빗 반이 되게 하니라. 그가 순금으로 그것을 입히되 안팎으로 입히고 그것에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궤를 위에 금고리 네 개를 부어 만들어 궤의 네 귀퉁이에 달되 그것의 이쪽에 고리 두 개, 저쪽에 고리 두 개를 다니라. 그가 시팀나무로 막대들을 만들어 그것들을 금으로 입히고 그 막대들을 궤 양쪽 옆면의 고리들에 끼워 궤를 나르게 하니라. 그가 순금으로 긍휼의 자리를 만들되 그것의 길이가 이 규빗 반, 너비가 일 규빗 반이 되게 하며 긍휼의 자리 양 끝에 금으로 그룹 두 개를 만들되 한 덩어리로 두들겨서 그것들을 만들고 한 그룹은 이쪽 끝에 다른 그룹은 저쪽 끝에 만드니라. 그가 긍휼의 자리로부터 나오는 그룹들을 그것의 양 끝에 만들었더라. 그룹들은 자기 날개들을 높이 펴서 그 날개들로 긍휼의 자리를 덮었으며 그것들의 얼굴은 서로 마주 보았으니 곧 그룹들의 얼굴이 긍휼의 자리를 향하였더라. 그가 또 시팀나무로 상을 만들되 그것의 길이가 이 규빗, 너비가 일 규빗, 높이가 일 규빗 반이 되게 하며 순금으로 그것을 입히고 거기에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또 거기에 돌아가며 손바닥 너비만 한 턱을 만들고 그 턱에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상을 위해 금고리 네 개를 부어 만들어 상의 네 발에 있는 네 귀퉁이에 달되 그 고리들이 턱의 맞은편에 있어서 상을 나르는 막대들을 놓을 자리가 되게 하니라. 또 그가 시팀나무로 막대들을 만들고 그것들을 금으로 입혀 상을 나르게 하니라. 그가 상 위에 기구들 곧 상의 접시들과 숟가락들과 대접들과 덮는 덮개들을 순금으로 만들었더라.
그가 또 순금으로 등잔대를 만들되 등잔대를 두들겨서 만들고 그것의 대와 가지들과 잔들과 둥근 꽃받침들과 꽃들을 같은 것으로 만들며 여섯 가지가 등잔대 옆에서 나오게 하되 등잔대의 세 가지는 등잔대 이쪽에서 나오게 하고 등잔대의 세 가지는 등잔대의 저쪽에서 나오게 하며 한 가지의 둥근 꽃받침과 꽃이 있는 아몬드 모양의 잔 세 개가 있게 하고 다른 가지의 둥근 꽃받침과 꽃이 있는 아몬드 모양의 잔 세 개가 있게 하여 등잔대에서 나오는 여섯 가지가 그리 되게 하니라. 또 그가 등잔대에 둥근 꽃받침들과 꽃들이 있는 아몬드 모양의 잔 네 개가 있게 하며 등잔대에서 나오는 여섯 가지에 따라 같은 것으로 된 두 개의 가지 밑에 둥근 꽃받침 하나가 있게 하고 또 같은 것으로 된 두 개의 가지 밑에 둥근 꽃받침 하나가 있게 하며 또 같은 것으로 된 두 개의 가지 밑에 둥근 꽃받침 하나가 있게 하니라. 그가 그것들의 둥근 꽃받침들과 가지들을 같은 것으로 만들되 그것 전부를 순금으로 두들겨서 하나로 만드니라. 또 그가 등잔대의 등잔 일곱 개와 심지 자르는 기구들과 불똥 그릇들을 순금으로 만들었으니 곧 등잔대와 등잔대의 모든 기구를 순금 일 달란트로 만들었더라. 그가 시팀나무로 분향제단을 만들되 그것의 길이를 일 규빗, 너비를 일 규빗으로 하여 그것을 네모 반듯하게 하고 그것의 높이는 이 규빗으로 하며 그 제단의 뿔들을 제단과 같은 것으로 만드니라. 그가 그 제단의 위에 사방의 옆면과 뿔들을 다 순금으로 입히고 또 그 제단에 돌아가며 금테를 두르고 그 제단을 위해 제단의 금테 밑에 두 귀퉁이에 금고리 두 개를 만들되 제단의 두 면에 만들어서 제단을 나르는 데 쓸 막대들을 놓을 자리가 되게 하였더라. 그가 시팀나무로 막대들을 만들어 그것들을 금으로 입혔더라. 또 그가 약제사의 제조법대로 기름 부음에 쓸 거룩한 기름을 만들고 또 향기로운 향료로 순수한 향을 만들었더라. 아멘.